친구들 안녕!
안녕!
오늘은 삼 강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네.
그러면 먼저 공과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을 읽고 시작하도록 해요.
네.
그러면 선생님이 먼저 읽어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 잘 따라 해줄 수 있겠나요?
네.
선생님을 따라 해보도록 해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아멘.
친구들, 오늘 선생님이 이렇게 다섯 개의 글자 조각을 가지고 왔어요.
와.
우리 이것으로 멋진 단어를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네.
어, 재밌겠다. 선생님, 저 다 만들었어요.
음? 와, 은영이는 벌써 다 만들었구나.
선생님, 이거 맞아요?
어, 우진이도 정말 잘 만들어 주었네요. 우리 친구들 어떤 글자가 나왔나요?
사람이라는 글자가 나왔어요.
아, 사람이라는 글자가 나왔구나. 이거 그러면 이 사람이라는 글자를 만드는 것이 쉬웠나요? 어려웠나요?
저는 쉬웠어요.
어, 은영이는 너무 쉬웠대요.
저는 너무 어려웠어요.
우진이는 어려웠대요. 그래요. 친구들 말처럼 어떤 친구는 쉬울 수도 있고 어떤 친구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실제로 사람을 만드는 일은 어땠을까요?
너무 어려웠을 것 같아요.
아, 어려웠을 것 같구나. 우리 성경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성경 이야기 속으로 떠나볼까요?
네!
성경 이야기 속으로 고고! 고고! 친구들, 하나님은 오물오물 쪼물쪼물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둥근 얼굴과 예쁜 눈, 코, 입, 그리고 몸통과 팔, 다리를 만드셨어요. 그럼 우리 스티커를 이용해서 그림의, 그림의 사람의 모습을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할까요?
네!
여기 자, 친구들 한번 완성해 보세요.
네. 선생님 다 붙였어요.
아, 은영이는 다 했구나.
만세하고 있어요.
<laughs> 우진이 사람은 만세를 하고 있네요. 와, 친구들, 정말 사람의 모습이 멋있게 완성이 되었네요. 하나님은 사람의 코에 생명의 바람을 후 불어넣으셨어요. 그러자 가만히 있던 흙사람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꿈틀꿈틀 움직였을 것 같아요.
어, 꿈틀꿈틀 움직였을 것 같아요?
야호 소리 질렀을 것 같아요.
야호 소리 질렀을 것 같아요? 그래요. 하나님이 생명의 바람을 후 불어넣자 흙사람이 진짜 사람이 됐어요.
와.
하나님은 남자를 아담이라고 지으시고 여자를 하와라고 지으셨어요. 그리고 아담이 자는 동안 아담의 갈비뼈를 사용해서 하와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이 아담과 하와를 만들고 난 뒤에 가장 기뻐하셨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네.
친구들, 지금 그림에 어떤 것들이 보이나요?
돼지가 보여요.
어, 은영이는 돼지가 보이는구나.
선생님, 기린이 보여요.
어, 기린도 보여요. 친구들, 그림에 많은 동물들이 있네요. 그러면 이 동물들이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요?
돼지는 잘 먹을 것 같아요.
아, 은영이는 돼지가 잘 먹을 것 같대요.
기린은 높은 곳에 열매를 먹을 수 있어요.
그래요. 우진이는 기린은 높은 곳에 있는 열매를 냠냠냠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대요. 이렇게 동물들은 정말 할 수 있는 일들이 많네요. 하지만 이렇게 멋진 동물들보다 더 멋지고 뛰어난 작품을 하나님께서는 만드셨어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음, 사람인가?
사람인가?
음.
맞는 것 같아요?
네네.
그래요. 친구들 말처럼 하나님은 사람에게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능력을 주셨어요.
와.
사람이 동물들보다 뛰어난 점은 무엇일까요?
음, 저요.
어, 은영이가 어, 사람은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래요. 사람은 생각도 할 수 있어요. 와, 사람은 정말 할 수 있는 일들이 많군요. 그런데 이 모든 능력보다 가장 뛰어난 능력이 사람에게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능력이에요. 이 능력이 있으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예배 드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과 동물들을 사랑하고 돌볼 수도 있대요.
나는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의 모습을 닮도록 만들어졌어요. 우리 다음 장으로 한번 볼까요?
네.
네.
나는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의 모습을 닮도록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닮은 내 모습을 보시고 하하하하 기뻐하신답니다. 어떤 모습이 하나님을 닮은 모습일까요? 다음 중 하나님을 닮은 모습에 왕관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한번 붙여볼까요?
네.
네.
난 여기 붙여야지.
재밌어요.
아, 재밌어요?
다 했어요.
네, 저도 다 했어요.
우리 친구들 다 했어요?
네.
우리 친구들, 그러면 하나님을 닮은 모습에 왜 왕관을 씌워줄까요?
멋져서 붙여줬어요.
멋져서 붙여줬어요?
최고라서요.
최고라서요? 그래요. 멋지고 최고인 모습에 우리는 왕관을 씌워줬어요. 사람은 하나님을 닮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최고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랑을 표현할 때 우리는 최고의 모습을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공과 공부를 마쳐보도록 할까요?
네.
네.
시작! 아빠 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반짝!
반짝.
엄마 별도 올라갑니다. 반짝.
반짝.
둘이서 만났습니다. 기도하며 내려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선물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선물을 가지고 정말 씩씩한 아이들로 쑥쑥 자라날 수 있도록 항상 지켜 보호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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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오늘 시간 즐거웠나요?
네.
네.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